함께 이사야 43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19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찾으신 줄 믿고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로 3절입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아멘. 오늘로 천로역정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두 순례자가 지난주에 살펴본 바는요, 아름다운 강의 그 편안함에 도취되어서 편한 길을 찾다가 그만 잘못된 길로 들어가는 그런 장면에서 우리가 멈췄습니다. 그때부터 그 두 순례자가 겪는 어려움들, 그리고 천국문까지 향하는 그 여정을 길지만 그 중에서 중요한 사건만 두 가지 정도 뽑아서 오늘 우리 성도의 순례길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몇 가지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기도로 절망을 극복하라. 기도로 절망을 극복하라. 길을 잘못 든 두 순례자는요, 제 길로 돌아오려고 무진 애를 쓰지만 해가 져서 그리고 기진해서 길거리에 그만 쓰러져 잠을 자게 됩니다. 그런데 그 땅은요, 거인 절망의 땅이었어요. 거인 절망. 그 성주인의 이름만 들어도 우리가 그 성격을 알 것 같습니다. 거인 절망이 두 순례자를 붙잡고 너희가 내 땅에 들어왔으니 내가 너희를 잡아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 절망의 감옥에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이 거인 절망은 둘을 늘씬 두드려 팹니다. 나무 몽둥이로 두드려 패고 그 다음 날도 와서 또 두드려 패고 너희들은 절대 이 감옥에서 나갈 가망성이 없다. 그러니 너희들이 스스로 택해라. 무엇을 택하라고 종용하는가 하면요, 스스로 목숨을 끊어라. 너희들은 가망이 없다. 그러면서 무서운 장면들도 보여주고 있어요. 욥기 7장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욥의 절망이 생각이 나죠. 자녀가 모두 죽고 모든 소유가 다 없어지고 온 몸은 병들고 괴로운 그 욥의 심정이라 할 수 있겠어요. 미국의 조사 결과인데요. 목사님들의 12%가 정신적인 문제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안타깝죠? 그리고 우리 남침례교단의 심리상담가가 하는 말은요, 최근 30년 동안 목사님들의 자살률이 늘어나고 있다고 그래요. 목사들도 예외는 아닌 거예요. 우리 모두 크리스천들 다 예외는 아니죠. 한국의 자살률이 너무 높다는 걸 우리 알고 있잖아요. 그죠? OECD 국가 중에 자살률이 1위라고 그런 안타까운 소식을 우리가 듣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우리 신앙인도 우울할 수 있고 목사도 우울할 수 있고 예외는 아니에요. 완전한 예외는 없어요. 절망에 빠질 수가 있어요. 거인 절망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신앙인들은요, 믿음이 있으니까 벗어날 길도 있는 줄을 믿습니다. 이 이야기로 돌아가면은요, 이 두 순례자가 며칠 동안을 맞고 이제 거인 절망에 그 자살 종용하는 말도 듣고 심각하게 이제 둘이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정말 이럴 바에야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럴 때 이 두 순례자 중에 하나, 소망이라는 순례자가 이 크리스찬을 설득을 합니다. 아니에요. 당신은 아볼론도 이겼고 어려운 곤고한 모든 이 어려움들을, 환난을 다 이기고 여기까지 왔는데 힘을 냅시다. 분명히 살아나갈 길이 있을 거예요. 그런 말로 소망이 크리스찬을 설득을 해요. 여러분, 소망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소망이. 그래서 그 둘은 그날 밤에 기도를 시작합니다. 기도를 하다가 그만 두 순례자는 깜빡 잠이 들었는데 새벽이 다 되어서 크리스찬, 이 순례자가 깜짝 놀라면서 잠에서 깨는 거예요. 아니, 이런 바보 같으니라고 내 품속에 열쇠가 있었어. 열쇠가. 그러면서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열쇠를 가지고 철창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잠깐 그림을 보시면 이 깊은 감옥 속에서 두 순례자가 이제 나가고 있어요. 앞에 나가는, 걸어나가는 이 갑옷을 입은 순례자가 크리스찬이고 뒤에 쫓아오는 순례자는 소망이라는 사람이에요. 감옥문을 하나씩 하나씩 열고 이제 밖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이제 그림을 멈추고 다음 슬라이드로 가시면 그림이 없어져요. 여러분, 이 두 순례자가 열쇠를 찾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어요. 이 두 순례자가 열쇠를 찾게 된 계기, 전날 밤에 뭘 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기도요, 기도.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가 이 순례자로 하여금 열쇠가 있음을 생각나게 해줬어요. 기도. 우리 시편 32편 6절을 함께 봉독하시죠. 시작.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걱정되시는 일이 있으십니까? 기도하셔야 됩니다. 절망되는 일이 혹시 있으세요? 기도하십시다. 거의 절망의 손에 빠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으신가요? 차라리 이렇게 살 바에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실 때가 있으셨나요? 혹시나 그런 절망에 빠지게 되면은요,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만이 우리는 절망을 극복할 수가 있어요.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요, 약속을 붙들자. 제가 거기다가 암송하라까지 오늘 붙였어요. 약속을 붙들고 암송하라. 한번 해보실게요. 시작.
아멘. 둘이 열쇠를 찾았죠, 그죠? 크리스찬이 열쇠를 찾았는데 그 열쇠의 이름이 바로 약속이에요. 약속. 이 약속이라는 열쇠로 감방문을 하나씩 둘씩 열고 밖으로 나가는 문, 밖에 있는 철창, 쇠문까지 모두 다 열고 탈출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2장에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천사가 그를 깨우죠. 그리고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문이 스르르 열리고 착고가 풀리고 또 그 다음 문도 스르르 열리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사도행전 12장 10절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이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아멘. 약속을 기억하면은요, 문이 열립니다. 아멘. 성도는 약속을 붙들어야 돼요. 여러분, 어떤 성경의 약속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생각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있으신지? 생각나는 게 하나도 없으면은 문제예요. 약속을 붙드셔야 돼요. 당장 오늘 읽으신 이 본문만 해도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 2절을 한번 읽어보실게요. 성경을 안 덮으셨으면 시작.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갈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우리가 물에 빠진 것처럼 아니면 불에 데이는 것처럼 우리 마음이 너무 상하고 힘들고 감옥에 갇힌 것 같고 빠져나갈 구멍이 없을 것 같아요. 우리는 약속을 기억해야 돼요. 약속. 약속이 힘이에요. 약속을 기억하면 문이 열리고 축복의 문이 열리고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지는 그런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제 이 두 사람은 이 문을 빠져나가서 거인 절망의 성에서 나가서 또 순례의 길을 걸어가면서 들은 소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게 되는데요. 참 재미난 얘기예요. 어떤 젊은이에 관한 얘기인데요. 그 젊은이의 이름은 작은 믿음이에요. 작은 믿음. 이 작은 믿음은 믿음은 있어요. 그런데 믿음이 작아요.
그런데 이 작은 믿음이 순례길을 가다가 그만 강도를 만나버렸어요. 이 강도가 이 작은 믿음 씨를 때리고 가지고 있는 지갑을 다 뺏어버렸어요. 아주 큰일 날 뻔한 거죠. 그때 더 심한 일도 당할 수 있었는데 저기 멀리에서 큰 은혜 씨라는 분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 강도들이 사람이 나타나니까 그냥 도망갔어요. 그래서 이 작은 믿음은 큰 은혜 씨만 아니었으면 더 큰 봉변을 당할 뻔했지만은 그래도 목숨은 살았어요. 그리고 이 작은 믿음 품 속에 있는 천성문을 들어갈 때 가지고 갈 그 증거물 십자가 밑에서 받은 이 증거물만은 빼앗기지를 않은 거예요. 큰 은혜씨 덕분에 빼앗기지는 않았지만, 그렇지만 이 작은 믿음은 가진 돈을 다 빼앗겨 버렸기 때문에 이제 남은 순례의 길을 가면서 갖은 고생을 하는 거예요. 돈이 없으니까 구걸하고 배고프고 그런 가운데 순례의 길을 힘들게 다른 순례자보다 어렵게 어렵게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이 작으면은요, 그런 괴로움을 겪는 거예요. 믿음이 큰 사람, 굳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어려움이 있어도 잘 견디고, 잘 견디고 믿음이 있으니까, 그리고 약속이 그 마음 중심에 있으니까 견디고 이겨나갈 수가 있는데, 이 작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신앙생활을 해도 맨날 허덕이는 거예요. 조그만 일만 부딪히면 아주 다 탈탈 털린 작은 믿음씨처럼 힘들게 어렵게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넘어졌다가 다시 간신히 일어나고 간신히 일어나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약속을 주셨는데 작은 믿음씨는 항상 마음이 가난해요. 약속이 그 안에 없기 때문에 말이죠. 그림을 보시면은요, 이 작은 믿음씨의 안타까운 모습이 있어요. 옷도 허름해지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맨날 저렇게 힘들게 가는 거죠, 순례 길을. 고린도전서 3장 15절 함께 봉독하시고요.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안타깝죠. 우리는 작은 믿음을 가지지 마시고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약속을 붙드시기를 바라요. 꼭 약속 한두 가지는 마음속에 새기고 외우시기를 바라요.
샌프란시스코에 그 금문교라는 다리가 있죠. 골든게이트라는 다리가 있는데 굉장히 오래전에 세워졌대요. 길이가 약 2마일 정도 되는 긴 다리인데요. 이 다리는 현수교라는 다리예요. 현수교가 어떤 다리인가 하면은요, 이 기둥이 막 이렇게 등거리로 있는 게 아니고요. 큰 기둥, 양쪽에 큰 높은 기둥을 두 개를 세워놓고, 그리고 이 다리 상판을 밧줄로 매달은 그런, 보셨죠? 네. 두 기둥 사이에 넓은 밧줄이 이렇게 있고, 거기 밧줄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이 다리 상판이. 그래서 이 다리를 지을 때 굉장히 높은 이 기둥을 지어야 되잖아요, 사람이요. 그러다 보니까 인부들이 그만큼 위에 올라가서 밑을 쳐다보면 현기증이 나서 팽 돌아서 떨어져가지고 죽는 일이 자꾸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5명이나 그렇게 죽게 되자 이 샌프란시스코 시 당국에서 조치를 취하라. 그래서 이제 거기에다가 철망을 했대요. 철망을 깔았대요. 떨어져도 죽지 않으라고. 떨어져 죽지 않도록 그렇게 철망을 깔았으니 괜찮죠? 안 죽죠. 그런데 더 놀랍고 신기한 거는요, 그 이후로부터 사람들이 떨어지질 않았대요. 안 떨어져서 죽은 게 아니라 떨어지질 않았대요. 왜 그러냐면 이 밑에 이 철망이 있으니까 인부들이 현기증이 안 나더라는 거예요. 떨어져도 살겠구나 하니까. 그래서 떨어지지 않고 공사를 완공했다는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그런 것이라 생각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면 우리는 살게 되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거예요. 그런 안전한 보호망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지도 않는 거죠. 아멘. 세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는요, 믿음으로 강을 건너라 하는 거예요. 함께 해보실까요? 시작. 한번 세게 시작. 믿음으로 강을 건너라. 다음 그림을 보시면은요, 이제 순례자가 마지막, 예, 여기 맞습니다. 마지막 관문을 앞두고 저 멀리 높은 곳에 있는 성을 바라보고 있어요. 빛난 성을 바라보고 있고, 거기에 보시면 산 둔덕에, 언덕에, 등성이에 빛나는 사람들이 두 사람씩 두 사람씩 짝을 지어 있어요. 이제 천성에 가까운 거죠. 주님을 만날 날을, 순례자가 왕을 만날 날이 점점 다가왔어요.
이제 그 다음으로 넘기셔서 제목만 보여주시고, 이제 그들 앞에 있는 마지막 관문은 강이에요. 강. 둘은 놀라서 멈춰 섭니다. 그리고 그들을 마중 나온 사람에게 이렇게 물어요. 다른 길은 없습니까? 이 강을 건너는 수밖에 없습니까? 다리는 없습니까? 그러니까 이 두 순례자를 마중 나온 빛나는 사람들은요, 없습니다. 있지만 태초부터 단 두 사람만이 그 길을 갔습니다. 에녹과 엘리야 두 사람만, 그 두 사람은 죽음을 맛보지 않고 천국에 갔죠. 그죠? 이 두 사람만 갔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리기 전까지는 아무도 그 길로는 갈 수가 없고 이 강을 건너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순례자들은, 이 두 순례자는 빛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우리가 건널 수 있도록 좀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도와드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혼자 건너셔야 합니다. 이 강은 바로 죽음의 강이죠. 죽음의 강이에요. 히브리서 9장 27절 읽으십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니. 누구라도 이 길을 건너간다는 거예요. 이 강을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순례자는 묻습니다. 그러면 이 강이 깊습니까? 어디 얕은 곳은 없습니까? 그렇게 물어요. 그러자 마중 나온 사람들이 그건 여러분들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에 따라서 강은 깊을 수도 있고 얕을 수도 있습니다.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두 순례자는 이제 마음을 먹고 강을 건너기를 시작합니다. 강 중간쯤 갔을 때 크리스찬이 소리 지르기 시작해요. 큰 물이 나를 둘러쌉니다. 그렇게 소리를 지르자 옆에 있는 소망이 크리스찬을 붙들고 정신을 차리세요. 정신을 차리세요. 내 발은 땅에 닿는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갑시다. 하고 그렇게 크리스찬을, 순례자를 격려를 해요. 크리스찬은 너무 두렵고 마음이 떨려서 그간의 순례의 길에 있었던 좋은 기억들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고 이제는 아예 마음이 괴롭기 시작했어요. 나는 여기서 이제 끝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내가 주님을 알기 전과 멸망의 도시에서 나온 이후에도 내가 많은 죄를 지었는데 나는 그 죄를 용서받지 못했나 하면서 겁을 내며 이 빠른 물살에 쓸려가기 시작해요.
그러자 소망이 옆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기운을 내세요. 예수님이 당신을 흠없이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온전케 하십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가끔요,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든가 얘기를 해요. 인생이 너무 어려워요. 아마도 제가 젊을 때 죄를 많이 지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너무나 그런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아프죠. 죄를 지어서 고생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한번 이 길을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고생스러운 거지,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구세주로 영접할 때 모든 죄를 씻어 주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죄 때문에 힘든 게 아니에요. 그저 믿음으로 이 강을 건널 일만 우리는 남아있는 거예요. 물론 쉽지 않지만. 요한일서 1장 9절을 함께 봉독하실게요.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를 용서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정죄함이 없습니다. 죽음의 두려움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를 기억해야 돼요. 나에게는 이제 정죄함이 없다. 주님이 나를 깨끗하게 하셨고 나를 온전하게 하십니다 하는 이 마음을, 이 약속을 우리는 붙들어야 돼요. 자신의 힘을 믿고 살았던 사람은요, 나중에 육체가 연약해지면 믿을 것이 하나도 없어집니다. 그래서 인생이 허무하고 어려워져요. 그러나 자기의 힘을 믿지 않고 그 대신에 우리 주님 여호와 하나님의 힘을 믿고 살았던 사람은요, 인생이 우리가 삶이 어려워지고 늙어지고 힘이 약해져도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더욱 강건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두 순례자는요, 이제 힘을 다해서 강을 건너가면서 그 눈에는 이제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아, 나를 기다리시는 분이 저기에 계시는 것 같아요. 이제 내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마지막 강을 건너갑니다. 그리고 건너가서 아까 보신 그 언덕을 손쉽게 올라가 그 성문 앞에 도달했을 때 그들은 품속에 있는 증명서, 성령께서 우리를 인치신, 우리를 의롭다 하신 구원이죠. 구원.
우리가 늘 품에 우리 안에 있는 그 구원을 증서를 보여줄 때 그들은 문을 열고 두 순례자를 맞아들여 그 두 순례자는 거기에서 이제 형상이 바뀌고 빛나는 옷을 그들도 입고 그들에게는 면류관이 주어지고 이제 그들과 하나가 되어서 그토록 그리던 천성문에 들어가 그들이 바라고 바라던 왕 우리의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과 거기에 있는 모든 천사들과 먼저 간 성도들과 거쳐간 순례자들과 함께 만나서 찬양하고 기쁘게 환호하고 예배드리며 그 천로역정의 장면은 이제 끝이 납니다. 여러분, 이러한 소망이 우리에게 있어야겠어요. 천국을 향한 소망. 안 믿는 사람들은 이런 소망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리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도 이런 소망을 품고 살아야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현실에 파묻혀서 작은 믿음을 가진 사람처럼 그렇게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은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영국과 미국에서 활동했던 성경 교사 아서 핑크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1952년에 돌아가신 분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이런 경험담을 얘기를 합니다. 그가 배를 타고 가다가 뉴펀들랜드라는 곳에 해안 근처에 도달했을 때 큰 풍랑을 만났다고. 그래서 배의 모든 승객들은 3일 동안 갑판에도 나오지 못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갇혀 있었다고 해요. 바람은 심하게 불고 비는 많이 오고 배는 정말 많이 흔들리고 간간히 들려오는 소식은 절망적인 소식만 들려온다고 해요. 사람들은 창백해져가고 바람은 맹렬하고 그러자 주변 사람들이 서서히 주여 주여 하는 소리가 들려나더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울부짖고 하더랍니다. 그러다가 바람이 조금씩 잦아지고 배가 덜 흔들리게 되고 그러면서 아, 살았다 하는 안도의 소리가 나오기 시작하자 이제 같이 갔던 승객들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승객들은 다시 술을 마시고 포커 치고 그리고 욕설을 내뱉으면서 아, 이제 살았다 하고 또 즐기더랍니다.
우리는 혹시 그런 사람은 되지 않아야죠. 인생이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주님을 붙들고 주님께 나아가야죠. 이 천로역정에 많은 인물들이 나오지만 믿음이 부족한 사람, 믿음이 잘못된 사람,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하던 사람들, 헛된 소망을 가진 사람들 많이 나왔어요. 그러나 이 두 순례자는 끝까지 믿음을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품 안에 구원의 증표를 만지고 보면서 힘을 내서 달려나갔어요. 우리 이런 순례자가 되어야 하겠어요. 우리가 어떤 큰 일, 멋진 일, 그런 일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실까요? 아닌 것 같아요. 우리의 모습이 작아 보여도 우리가 순례의 길을 얼마나 멀리 갔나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얼마나 우리가 높이 뛰었나는 중요하지 않아요. 얼마나 주님을 향해서 기쁜 마음으로 달려가는가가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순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절망의 멸망의 도시에서 빠져나온 이 순례자, 어떠한 절망 가운데서도 절망의 수렁에서도 빠져나온 이 순례자, 오직 십자가에서 만난 주님만이 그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리라는 믿음을 가진 그 순례자, 전신 갑주를 입고 아볼루온과 싸워 승리한 이 순례자, 믿음을 가지고 거의 절망의 성에서 약속이라는 열쇠를 가지고 나온 이 순례자, 결국 믿음으로 이 강을 건넌 이 순례자와 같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을 합니다.